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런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낮엔 해처럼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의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사실 찬양의 가사는 참 좋은 가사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성가가 제 마음에 썩 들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곡조가 좀 세련된 곡이 아니고 트롯풍이었기 때문입니다. 발라드풍의 복음성가 멜로디가 더 좋았던 저로서는 멜로디가 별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사가 너무 부정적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주님을 닮아 빛과 소금이 되면 되지 왜 자기는 못한다고 못났다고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느냐, 그것이었죠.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 보니 또 저도 인생을 살다 보니 목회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다 보니 그 찬양의 가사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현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꿈을 꾸고 최선을 다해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처럼 살려고 해도 현실은 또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해하게 하는 나 우리였습니다. 죄의 성품을 품고 사는 사람의 노력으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이었죠. 우리가 주님처럼 살려면, 주님을 닮아가려면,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살려면 주님의 도우심이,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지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다가 문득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이 복음성가가 생각난 이유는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하신 사람과 민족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습니다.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돌봐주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한 가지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그런데 이스라엘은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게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나와 호렙에 있을 때 이런 죄를 지었죠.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광야에 살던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 말씀을 보는 저의 마음도 아팠습니다. 그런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갔으니 이제는 정말 말씀대로만 살면 좋았겠죠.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부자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결국 그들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나라가 멸망당했습니다. 이방 나라에 포로 끌려가 희망 없는 삶을 살았죠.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살지 못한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그렇게 끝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으셨나요? 아닙니다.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께 눈물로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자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야훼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주님 마음을 아프게 했어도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면 들으시고 구원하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께 기도합시다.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주님처럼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힘을 달라고, 그때 우리도 주님처럼 살 수 있을 겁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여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저희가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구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 성령님 저희들과 함께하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드립니다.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